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저 이십이 년식 QM6 모델이고요. QM6 모델이 이제 이십이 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이 액티브 크루즈가 이제 엘피지에도 적용이 되고요. 좋은 점이라고 하면 그거고, 이제 엘이랑 RE 모델이 합쳐져 가지고 LE 시그니처 이렇게 한 가지로 통합이 됐고요. 그리고 뭐 프리미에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이십일 년식 모델은 매직 테일게이트가 추가 옵션이었는데 이십이 년식으로 되면서 그냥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서 가격이 올라갔습니다. 큐엠식스도 되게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고 그 가격 대비 성능이 좋으니까, 가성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번에 뭐 반도체 문제 때문에 좀 재고가 뭐 부족하기도 하지만 이 QM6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십이 년식 신형도 있고 이십일 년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이십일 년식 좀 옵션 좋은 거 하셔도 괜찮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. 뭐 할부나 뭐 일시불 하시는 게 낫죠. 아무래도 차 금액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. 보시면은 이렇게 외관 디자인도 동일하고요. 변경점, 변경된 건 없고요.